네, 안녕하세요. 정광악기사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요 야마하 에스엑스 구백이 이렇게 입고가 되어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요 모델 같은 경우 지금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보여드리지만 상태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. 정말 박스에서 지금 빼가지고, 어, 지금 빼가지고 새 거라고 <laughs> 말씀드려도 무방할 정도의 그런 깨끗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이제 이분께서 별도 유에스비를 또 구입하셔서 가지고 계시다 하고, 그 유에스비뿐만 아니라 저희가 여기서 저희 스타일대로 또 리듬 음색 다 같이 해서 세팅을 해서 넣어 놨으니까 저희 거 요렇게 쓰시다가 조금 지루해진다 싶으시면은 그때 가서 이제, 어, 또 이분이 가지고 오신, 어, 유에스비로 다시 입력해서 쓰셔도 무방하리라 생각이 듭니다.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음, 정말 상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뭐 옆에 측면 건반 상태도 좋고, 정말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진짜로 새거 뜯어서 요거 새 겁니다 <laughs> 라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의 그런 깨끗함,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에스엑스 구백 필요하신 분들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요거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고 어떤 소리를 가지고 있는지 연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야마하 에스엑스 구백, 야마하급의 최상위 버전인 요 야마하 에스엑스 구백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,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자분들이 이렇게 기존의 에스 구칠오 같은 경우도 이제, 어, 이런 버튼 방식이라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많이들 쓰셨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초보자라고 하실지언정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찾아 쓰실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또한 야마하의 그 registration, 이 registration bank에 일 번부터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까지 각 번호마다 리듬과 음색을 담아놓고 그 리듬의 음색을 다른 음색을 찾고 싶을 땐 요 프리즈라는 걸 눌러놓고 쓰셔도 되기 때문에 보다 쉽게 음색 같은 거, 리듬 같은 것을 찾아 쓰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인 거죠. 또한 믹서 이큐가 이렇게 밖으로 바로바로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스타일의, 어, 음색이나 베이스, 리듬, 코드 이런 것들을 줄이고 싶다라고 했을 때 다이렉트로 이렇게 터치하시고, 아이고, 이렇게 터치, 아이고, 예, 이렇게 터치하시고 바로바로 요 스크롤 가지고 줄여주시면 되니까 너무 편하게 편집도 가능하시다라는 겁니다. 또한 원터치 세팅이 있기 때문에 각 리듬별로 어울리는 음색을 내 임의대로 커스텀 해가지고 요 안에 저장해서 해 놓을 수도 있고, 제가 또 이렇게 넣어놨으니까 이렇게 쓰셔도 무방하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제 멀티패드가 있기 때문에 각 리듬별로 어울리는 리듬, 어울리는 음색들 요런 거 가지고, 어, 이렇게 쓰신다면은 조금 더 풍성하게 어레인저 같은 경우, 피아노 어레인저 같은 경우도 발라드 같은 거 할 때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시게 되면은 리듬과 같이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으니까 보다 풍성하게 연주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은 각설하고 야마하 일 번에 디스코, 이 번에 트로트, 삼 번에 슬로우 고고, 사 번에 슬로우 락, 오 번에 민요, 육 번에 왈츠, 칠 번에 폴카, 팔 번에 차차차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데 일 번부터 그럼 연주를 해보면서 그 외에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번에 저장되어 있는 음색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듬은 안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프리즈 요걸 눌러놨습니다.
자, 이번엔 트로트 해보겠습니다. 자, 트로트 되게 잘하는데. 자, 다시 디스코.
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하나의 리듬의 음색을 다 바꿔서 넣어드렸는데, 여기 원터치 세팅에도 다 이런 식으로 또 제가 다 담아놨으니까 요걸 쓰셔도 되겠지만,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하나의 노래를 연주하심에 있어서 여덟 가지, 두세 가지도 충분하다고 봅니다. 그런데 쓰시는 분들 그래도 다양하게 쓰시면 좋고 조금 더 버라이어티하게 웅장감 있게 쓰시면 좋기 때문에 제가 그 기회를 더 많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다 세팅 또한 해 놓았습니다. 자, 발라드 같은 경우도 슬로우 같은 거 할 때, 자, 요런 거 멀티 패드, 여기에서 이제 발라드 같은 경우는 아르페지오 쪽으로 들어가서 피아노 아르페지오 일 번에, 자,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아르페지오들을 이렇게 들어보고 하신다면은 이 슬로우 고고 리듬에 맞춰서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코드 또한 같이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리듬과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더. 자, 하나 더. 소리 봐. 자, 하나 더 추가. 자, 이번엔 다 꺼주고 엔딩까지.
자, 이런 식으로 일단은 멀티패드를 활용하셔서 이렇게 조금 더 웅장하고 기존 슬로우가, 슬로우 고고만이 아닌 이렇게 멀티패드를 활용하셔서 쓰신다면은 조금 더 진짜 웅장하게 색다르게 연주도 가능하시니까, 그런 것 같은 경우 이제 뭐 슬로우 락도 마찬가지고 민요도 마찬가지고 그 리듬에 맞게끔 멀티패드 또한 조절해서 쓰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설명을 드리고 할 수 있는 방법을 별도로 이제 다 알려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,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야마하 에스엑스 구백 야마하 프리미엄급 모델에서 가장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새거 생각하셨던 분들, 이 모델 상태가 너무 좋은 이 새거 같은 모델이니까 이 모델 연습하시다가 이 단으로 엠 원, 또 삼 단으로 디오십, 사 단으로 티쓰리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쓰셔도 될 만큼의 그런 프리미엄급 악기니까 궁금하셨던 분들이나 원하시는 분들은 좌측 상단에 제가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찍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